오늘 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이 장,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아멘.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인정받는 교회의 일꾼들이라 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말씀 증거할 때에 전하는 자나 받는 자가 함께 은혜 나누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베토벤이 아직 유명해지기 전이었습니다. 어느 허름한 이 층 집에 세를 들어서 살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이 층에서 아래층으로, 아래층의 주인집으로 계속해서 물이 뚝뚝 떨어지는 것이었습니다. 참다 못한 주인은 위층을 향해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이봐요, 천정에서 물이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러나 위층에서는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주인은, 주인집 거실은 떨어진 물로 인하여서 잔뜩 얼룩져 있었습니다. 주인은 너무나도 화가 나서 이 층으로 올라갔습니다. 쿵쿵거리며 올라가서 문을 두드렸지만 계속해서 피아노 소리만 날 뿐 아무런 기척도 없었습니다. 주인은 화가 나서 문을 벌컥 열고 젖히면서 예, 따지려 했지만은도 그의 연주하는 모습을 본 순간 할 말을 잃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베토벤은 피아노 옆에 큰 양동이를 가져다 놓고 열정적으로 피아노를 치다가 손가락이 아프면은 양동이에, 양동이의 물에 손을 담가 통증을 식히고 다시 피아노를 치는 것이었습니다. 계속 그 동작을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바닥에 고인 물이 허름한 마루층을 뚫고 아래층으로 떨어져 내렸던 것입니다. 주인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그냥 아래층으로 내려올 수밖에 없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베토벤의 열정을 따라갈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또 한 번은 음식점에 들어가서 자리에 앉기가 무섭게 식탁을 피아노 건반 두드리듯이 마주쳐 댔습니다. 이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음식점 주인은 베토벤이 그 동작을 멈추기를 기다렸지만 한 시간이 넘도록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자 음식점 주인은 마침내 베토벤에게 다가가서 조용히 베토벤을 불렀습니다. 선생님. 주인이 부르는 소리에 정신을 차린 베토벤은 비로소 자신이 식당에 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졌습니다. 베토벤은 당황해서 벌떡 일어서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여기 얼마입니까? 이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사람들이 웃음소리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베토벤이 정신을 차려서 보니까 자기의 식탁에는요, 아무런 음식도 차려지지를 않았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슬며시 미소만 지었을 뿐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토벤이 유명한 작곡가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이렇게 음악에 열정을 갖고 있었기 때문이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이구동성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은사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은사를 가지고서 하나님의 귀한 사명들을 감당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우리는 자신들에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일꾼들이 되고 있습니까? 우리들은 베토벤처럼 자신들에게 맡겨진 일에 열정을 쏟아부으는 그런 사람들이 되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인정받는 교회의 일꾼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 가운데 은혜를 받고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경 말씀 이십 절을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교회에는 다양하게 쓰이는 귀한 그릇들이 있습니다. 이십 절 말씀을 여러분이 읽어 주십시오. 시작. 아멘. 자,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 나무그릇과 질그릇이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큰 집은요, 교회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교회에는 금그릇과 같은 쓰임받는 사람들도 있고, 은그릇과 같이 쓰임받는 사람들도 있고, 나무그릇과 질그릇과 같이 쓰임받는 사람들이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귀하게 쓰이는 그릇이 있고 천하게 쓰이는 그릇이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우리 장양교회 성도님들은 큰 집에 다양한 그릇들 가운데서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출애굽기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감당해 나갈 때에 그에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붙여주셔서 함께 하나님의 나라의 일들을 감당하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교회의 일은요, 여러분 목사 혼자서 할 수 없습니다. 교회의 일은요, 장로님들과 권사님들과 집사님들과 더불어서 함께 교회의 일들을 이루어 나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교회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하나님께 부름을 받고 있기 때문에 많은 일들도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부름을 받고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감당할 때에 귀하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일꾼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 이하 십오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열두 제자를 부르셨습니다. 그들과 함께 있었으며 그들을 보내서 전도도 하게 하셨습니다. 그들에게 권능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셨지만 여러분, 종국에 예수님께서는 예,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이 땅에서 남아있는 열두 명의 제자들이 여러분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귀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게 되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교회는요, 함께 이렇게 모든 것을 이루어 나아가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초대교회는 일곱 분의 집사님을 세워서 그들이 구제하는 일을 하게 하고, 예, 열두 사도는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을 기울이게 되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큰 집에는 귀하게 쓰이는 많은 그릇들이 필요합니다. 오늘 그 일꾼들을 세우기 위해서 우리는 주님 전에 나와왔고 먼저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말씀 한 곳을 찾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오 절 이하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오 절의 말씀을 먼저 읽겠습니다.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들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구절의 말씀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교회에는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을 일꾼으로 세워서 함께 하나님의 동역자로서의 귀한 일들을 감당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심었기 때문에 내가 중요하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물 주는 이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자라나게 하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동역자들로서 우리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일꾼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요, 하나님의 교회에서 충성된 일꾼을 찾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기면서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 하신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시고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교회의 다양한 그릇들 가운데서 충성하는 귀한 그릇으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두 번째, 다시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갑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교회에서 귀하게 쓰임받는 그릇은 어떤 그릇입니까? 그 말씀이 이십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여러분이 읽어 주십시오. 시작. 아멘. 하나님의 교회에 귀하게 쓰임받는 그릇은요, 깨끗한 그릇입니다. 깨끗하게 씻겨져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금그릇이다 할지라도요, 여러분 이물질이 끼어져 있고, 아무리 은그릇이라 할지라도요, 여러분 상처가 나고, 여러분 여러 가지 보기에 좋지 않은 그릇은요, 하나님께서 쓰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나무 그릇과 질그릇과 같이 여러분 천한 것처럼 보여져도 깨끗하게 씻겨져 있는 그릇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쓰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깨끗함을 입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서 정결함을 얻어서 저와 여러분이 깨끗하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케 하여 주셔서 저와 여러분을 거룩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전에서 우리가 쓰임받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게 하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깨끗하게 되지 못한 그릇은 쓰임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깨끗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서 깨끗함을 받아야지만이 우리가 마지막 때에 쓰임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시니 너희들도 거룩하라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거룩함을 잊어버리지는 않았습니까? 어떻게 하면 거룩할 수 있는 것입니까? 어떻게 우리가 거룩함을 입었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속함을 입었고 거룩함을 입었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이제 우리가 어떻게 거룩함을 입었는지를 기억하시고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 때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이 절 이하 삼 절 말씀에 보면 한 나병 환자가 나와서 절하면서 말합니다. 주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그렇습니다. 나병 환자를 깨끗게 하실 수 있는 분은 주님이십니다. 그는 알았던 것입니다. 주님께 나와 주님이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할 수 있다라고 말하셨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면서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라고 하셨고 그는 나병에서 깨끗이 나음을 입게 되어졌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구속함을 받았는 것은 황소의 피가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이 깨끗함을 받았는 것은 여러분 불로써 물로써 깨끗하게 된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피로서 우리가 깨끗함을 받게 되어졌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깨끗하게 된 것은요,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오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거룩하게 하시고 온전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십시오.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온전하게 하셔서 마지막 때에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장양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마지막 때에 우리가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은요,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은 주님께서 우리를 거룩하다고 인정해 주시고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고 우리가 주인의 쓰시에, 쓰심에 합당하도록 하여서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할 수 있도록 우리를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워왔습니다. 그런데요, 이 땅에 참된 거룩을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특히 하나님의 교회에 여러분 정결한 하나님의 신부들이 없습니다.
깨끗한 하나님의 신부들이 없더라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데 쓰고자 하는 귀한 그릇을 찾고 계시는데 깨끗한 그릇이 없음, 거룩한 그릇이 없음, 준비된 그릇이 없더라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이하 육 절을 말씀해 보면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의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자들이 될 때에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 혹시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여러분 잘못한 것이 있다라면 여러분 그것을 버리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서 우리가 거룩한 삶을 다시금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장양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십자가의 보혈로 성령으로 거듭나서 귀하게 쓰임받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세 번째, 오늘 성경 말씀 이십이 절 말씀을 여러분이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인정받는 교회의 일꾼들은 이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되지만, 그런 사람들은요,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는 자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여러분이 읽어 주십시오. 시작. 아멘. 세상에 많은 사람들을 유혹하는 세력들이 있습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미혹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따라가지 마십시오. 그들은 정욕으로 여러분을 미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청년의 정욕을 피하십시오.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우리가 따라야 될 것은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라야 되는 것입니다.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는 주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적어도 하나님의 전에서 부름을 받아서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름을 받았다면 우리는 주님을 위해서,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쓰임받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꾼들은 의를 따라야 됩니다. 믿음을 따라야 되는, 사랑을 따라야 되는, 화평을 따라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요, 그것을 따르지 않고요, 자기 마음에 여러분 신을 두고서 자기의 뜻대로 모든 것을 이루어 나아가려고 힘쓰고 애쓰는 사람들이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주변에 세상 사람들이 세상의 방법대로 모든 것을 이끄는데 그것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세상을 따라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되어야 되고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이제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팔 절 이하 이십 절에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갈릴리 해변을 다니시다가 두 형제 베드로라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를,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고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이요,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그들이요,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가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졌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라고 말씀하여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사람은 자기를 부인해야 됩니다. 자기의 생각을 가지고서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이렇게 저렇게 해달라고 우리가 요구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따르는 사람은요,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서 주님의 뒤를 따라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이 마지막 때에 주님의 제자로서 귀하게 쓰임받는 일꾼들이 될 수 있을 것이며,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여러분 교회의 일꾼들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이하 여러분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마지막 때에 우리는 성령을 따라 행하는 사람들이 될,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미혹하는 것이 너무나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마지막 때가 되어져서 그렇습니다. 우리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의와 믿음과 사랑과 평강을 따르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요, 이 세상에서 우리를 미혹하는 세력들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 이하 십이 절에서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따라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따르는 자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에 우리 장양교회에 쓰임받는 여러분 그릇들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귀한 그릇들은 여러분 주님 앞에 갔을 때에 칭찬 듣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는 주님의 교회에서 인정받는 일꾼들이 되어져서 귀하게 쓰임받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우리 교회의 일꾼을 세우는 날입니다. 주님은 마지막 때에 추수할 일꾼들을 찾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삼십칠 절 이하 삼십팔 절 말씀에 보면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어 주소서 하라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지막 때에 일꾼이 부족한 세상에서 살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만 해도 그렇습니다. 일꾼이 부족합니다. 정말 여러분 충성된 일꾼들을 세워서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그런 사람들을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교회의 다양한 사람들 가운데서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일꾼들이 되어지며 깨끗하고 거룩하고 주인의 쓰시기에 합당하게 준비된 사람들을 세워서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는 아름답고 복된 교회를 이루어 나아감으로 마지막 때에 여러분 귀하게 쓰임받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일꾼들을 세워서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